1977년생으로 안양예고에서 선생님의 권유로 연기를 시작했고 평생 연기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중앙대 연극영화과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지금이야 대한민국의 배우로서 많은 활약을 하고 있지만 그런 그에게도 과거에는 오랜 무명 시절을 견뎌왔다고 하죠. 오랫동안 출세작을 만나지 못해 오디션을 보러 다니며 생활고에 시달렸으며 친구들에게 돈을 빌리는 힘든 무명 시절을 보내 허송세월할 때도 있었지만 연기를 그만둬야겠다는 생각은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다고 하죠. 사실 박병은은 데뷔 전 10대 시절 아이돌 그룹 제의를 수차례 받을 정도로 잘생긴 얼굴을 자랑했다고 하는데 사진을 보면 알 수 있겠지만 정말 리즈 시절 때 박병은은 아이돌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잘생긴 얼굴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룹 태사자의 멤버가 될 뻔했지만 오로지 배우만 바라보며 한 길만을 걸어왔다고 하죠. 여담으로 박병은은 학교에서 연기를 처음 배우며 치기 어린 마음에 아이돌은 안 돼, 난 예술가야 라고 다짐했다고 하며 20대에도 아이돌 제의가 있었으나 단칼에 거절했다고 합니다. 학창시절에 여학생들한테 팬레터를 받을 정도로 인기가 많았다고 하며 여학생반이 시끄러울 때면 선생님이 박병은 나와! 라고 했고 박병은이 가고 나면 금세 조용해졌다고 합니다. 그렇게 긴 무명 생활을 보냈던 박병은은 드디어 빛을 보기 시작하는데 영화 암살에서 전지현의 약혼자인 일본 장교 카와구치 슌스케 역을 맡아 특유의 사이코 같은 행동과 연기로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고 하죠. 실제로 이 배역을 받기 위해 4번의 오디션을 받고 일본어 선생님을 개인적으로 섭외할 정도로 열정이 깊었다고 합니다. 일본어 대사를 전부 외워서 갔다고 하죠. 박병은은 실제로도 영화 암살을 연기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된 작품이라고 밝혔는데요. 암살로 인해 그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도 생기고 대중들도 그를 알아봐주고 부모님도 아들에 대해 얘기하기 편해졌다는 의미 있는 작품이라고 회상했다고 하죠. 동갑내기 배우 오정세, 진선규와 절친이라고 합니다. 또한 중앙대 선후배 사이인 하정우와도 친한데 라디오스타에서 안시성 홍보차 게스트 출연 당시 밝힌 바에 따르면 서로의 개그를 점검받는 개그 동반자라고 합니다. 낚시를 매우 좋아하는 연예계 대표 낚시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아버지를 따라 낚시를 했다고 하죠. 현재도 혼자 이곳저곳 낚시를 하라고 할 정도로 낚시를 좋아하는 연예인 중 한 명으로 알려졌습니다. 본인도 자신이 연예계에서는 제일 가는 낚시 탑이라고 밝힌 적이 있고 그만큼 낚시에 자신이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엄청난 애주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강원도에 직접 담근 술을 보관하는 술창고가 있을 정도로 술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오랫동안 다량의 술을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걷고 말할 수 있는 것에 감사할 따름이라고 말한 적이 있다고 하죠. 2021년 12월 일산 국립암센터에 5천만 원을 기부하여 전염병 장기화로 힘든 시기에 암 환자를 위한 선행을 선보였습니다.